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외 촬영이 있는 날이어서 이렇게 용인으로 나왔고요. 세트장이 풀 빌라 느낌으로 너무 예쁘더라고요. 여기 작은 수영장도 있고. 보통 도착하면 이렇게 시안을 주세요. 어떤 컨셉으로 할 거다. 옷 다 갈아입고 메이크업 준비도 다 하고 이제 촬영이 시작됐습니다. 보통 제가 하는 역할은 감독님께서 한국어로 얘기를 하시면 영어로 통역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촬영 중간중간에 이렇게 장난치고
Straight head, head straight. Yes, good.
이번 촬영에서는 이렇게 감독님이 좀 영어를 할 줄 아셔서 약간 기본적인 거는 감독님이 다 영어를 하셨었어요. 이건 저희 밥이고요. 이렇게 중간중간 간식도 계속 있어요. 마리아가 아직 16살밖에 안 되는데 진짜 분위기 있지 않나요? 진짜 컨셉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, 이번 촬영이랑. 이렇게